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오늘 말씀은 이제 마태복음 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어, 지난주에 우리가 어디까지 말씀을 나눴냐면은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의 기도를 시켰어요. 음, 어, 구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어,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기도를 시켰는데 그 기도한 자들이 열두 명의 제자로 이제 선정이 되어가지고, 기도한 자들이 또 선교하러 나가게 되고, 기도한 자들이 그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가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은, 어, 오늘 십, 어, 십 장 오 절에 보면은 열두를 보내시면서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까? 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마, 마태복음 팔 장 또 이십일 장, 이십팔 장에 거쳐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또 말씀을 전하고 계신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왜, 어, 이방인에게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에게도 가지 말고 오직 잃어버린 양에게 가라 말씀하실까?
그것은 바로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이 목재 없는 양같이 기진하고 고통 속에 있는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 목재 없는 이 잃어버린 양들을 먼저 가서 너희들에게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 가지 우리가 먼저 우선순위로 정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 우선순위에 합당한 일들을 우리가 기도함으로 찾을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원하시는 일인지 늘 그것을 기도하면서 또 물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보내면서 이제 잃어버린 그 양들, 우리 유대인 이 형제 자매들, 이, 이제 이들에게 어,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근데 어, 다른 것보다 우선적으로 무슨 말씀을 전하냐면 천국이 갔다, 가까이 왔다라는 말씀을 먼저 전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쭉 이제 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어, 금과 은이 너에게 필요 없고 대접받는 것, 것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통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우리에게 우선적으로 이, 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나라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우리에게 떠오르는 사람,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눌 때 떠오르는 자들이 있기를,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 있기를 어, 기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고 또 교회를 다니다가 어, 잠시 어, 시험에 들거나 여러 가지 일들로 지금 교회를 못 나오고 있는 그런 우리 주위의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을 먼저 전해야 되는데 그들에게 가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그들에게 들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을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러 떠나게 됐습니다. 가족이든 뭐 친구든 예전에 같이 사랑방 했던 사람이든 옛날 다른 교회를 같이 다녔던 사람이든 그 사람들이 복음을 떠나고 교회를 떠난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뱀이라는 것은 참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뱀이라는 이야기를 했을까? 이 뱀이라는 하나씨라는 뜻을, 어, 뜻을 찾다 보면은 간교하다는 뜻이 먼저 나오지만 그 뒤에 지혜롭다라는 뜻도 같이 따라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는 어떤 지혜인가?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만약에 이제 우리가 한 가족이, 가족이 있는데 그 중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음, 그, 그분한테 가서, 만약에 그분이 나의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한테 가서 앉혀놓고 어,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된다면 그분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아이, 됐어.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너나 교회 다녀. 뭐 이런 식의 반응을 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지혜를 요구합니까? 음, 뒤에서 뭐 설거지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상도 차려주고 그, 그분이 필요한 것들을 눈치껏 살살 살펴가면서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은근슬쩍 복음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어, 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저희 집에도 어, 교회를 안 다니셨던 분이 계십니다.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오랫동안 교회를 안 다니셨는데 어, 아주 어릴 때부터 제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알게 됐던 그 아주 어린 유년 시절부터 저희 어머니를 위해서 또 가난한 성도였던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앉혀놓고선 제가 뭐 별 얘기를 하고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해도 어, 잘 들어주시진 않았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저의 행동과 저의 삶의 태도들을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궁금해 하시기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어떤 복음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뱀처럼 지혜롭고 또 비둘기처럼 순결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런 말씀을 했어요. 순결함이 없으면 뱀의 예리함은 교활한 속임수에 협박이 되고, 예리함이 없으면 비둘기의 순결함은 순진하고 무기력하여 속기 쉬운 사람을 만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 늘 요구해야 될 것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그 가운데 교활하게 나가는 것, 속여서 어떻게든 우리가 교회를 끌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순결한 마음을 달라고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보면은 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어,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 위기를 만날 때가 있어요. 예.
어, 위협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지역 모임에서 한 목사님을 뵀어요. 그 목사님이 자신의 살아왔던 이야기들을 얘기해 주는데 중국에서 선교를 하셨더라고요. 중국의 한인교회를 잘 섬기고 있는데 중국에도 이제 한국 선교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선교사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교회에서 이제 모금을 하고 헌금을 해가지고 그 선교사님들을 몰래 불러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준 거예요. 근데 중국에서는 어, 물론 교회 크리스찬들이 있긴 하지만 어, 계속 감시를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도와주는 것도 제대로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현찰로, 현찰로 스타렉스를 사주고 어, 또 현찰로 교회 또 건축에 필요한 물품들을 이제 제공을 해줬어요. 계좌이체를 하거나 뭐 그렇지 않고 그것도 몰래. 근데 어떻게 이 기가 막히게도 공안들이 그거를 찾아냈습니다. 아직도 그 목사님이 그것이 미스테리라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알아내는지 자기는 모르겠다. 그래서 잡혀갔어요. 그래서 이제 지하 그런 깜깜한 밀실 같은데 이제 불 하나 딱 켜놓고 이제 대조실, 대조 신문을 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거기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굉장히 무서웠대요. 어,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들이 통, 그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 무슨 무슨 선교사 누구한테 얼마 보냈지? 근데 그 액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현찰로 줬는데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너 누구누구한테 이런 이런 걸 전했지라고 정확히 알더라고 하더라고요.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때 거짓말을 해서 내가 안 줬다고 해야 되나요? 왜냐면 나는 내가 혼자 그렇게 되는 거는 괜찮은데 그 선교사들에게도 큰일이 벌어질까 봐 굉장히 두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지? 그런 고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는지 자기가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왔는지 굉장히 담대하고 또 담담하고 솔직하게 얘기를 했대요. 내가 어, 한국에 와서 여기서 이렇게 교회를 하는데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다. 당, 당신들 볼 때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도와주고 싶지 않냐. 그 사람들이 어려워서 내가 도와준 것 뿐인데 차가 없어서 그 시골길을 가는 게 너무 어려워서 내가 차를 사준 것 뿐인데 그게 뭐가 잘못됐나. 그러면서 자신의 그 이야기들을 그 공안들 앞에서 쫙 풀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신기하게도 아무런 제재 없이 풀려났대요. 다만 조건은 어, 추방, 한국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그 섬기던 그 한인 교회를 이제 다 정리하고 한인들하고 같이 다 한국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어, 그 담대함이 어디서 나왔는가? 그, 그 용기가 어디서 나왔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가 해야 될 말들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 시간에, 그때에 맞는, 가장 맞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러 떠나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 막힐 때가 있어요. 그들의 반박이나 그들의 위협이나 그럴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께 방법을 구하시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 어, 저는 이런 얘기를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요즘 이 시대에 얼마나 딱 맞는 말씀인가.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준다라는 이런 아, 이야기를 들을, 읽을 때마다 아, 요즘 시대에 얼마나 맞는 이야기인가라는 생각합니다. 요즘이 딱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성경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을 가장 괴롭혔던 자들이 누굽니까? 이방인들이 아니에요. 바울을 가장 괴롭혔던 것은 같은 동족인 형제였던 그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있어서 가장 사실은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할 때 뭐 어디 멀리서 온 사람들, 손님으로 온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가족들이나 사랑방원들이나 또 가난한 성도들이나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들이 꼭 교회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먼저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고 하나님께 순결한 마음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나아가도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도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할 말을 전해주시고 그때에 맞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 승리하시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잃어버린 양들에게 우리가 갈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그때에 맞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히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